안녕하세요. 세연중앙 성도 여러분, 김용규 집사입니다. 제가 사실 인사 좀 합니다. 우리 세연중앙교회가 뜨겁게 부흥을 하고 있는데요. 서로 모르는 사이고 어색하다면 문제가 좀 있겠죠. 그래서 제가 꿀팁을 준비했습니다. 자, 저를 함께 따라오시죠. 어, 얘들아 안녕.
어, 집사님 안녕하세요.
어, 윤정이 잘 지내지?
네, 집사님.
일하는 거 힘들지 않고?
네, 괜찮아요.
민지는? 아, 그래? 오늘도 예배 승리하자.
네, 화이팅!
어. 어, 안녕하세요, 사모님. 네, 한 주간 잘 지내셨죠?
네, 덕분에 승리하고 있습니다.
네, 건강하시고요.
네, 집사님.
목사님은 좀 어떠세요?
화이팅하고 계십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네, 승리하세요, 집사님.
네. 안녕하세요, 찬양단 여러분. 잘 지내시죠? 화이팅! 어, 천수님, 천수님 안녕, 미안. 일 봐. 어, 권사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유, 오늘 힘드셨죠?
아니요.
어떻게 손님 좀 많이 계, 있었, 계셨어요?
네.
아, 네. 올라가시죠. 안녕하십니까. 아, 네, 집사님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유, 일하시느라고 힘들지 않으셨어요?
예, 안 힘들었습니다.
아, 네. 오늘도 승리하시고 화이팅!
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안녕, 얘들아.
안녕하세요.
어. 세희야, 지금 뭐해? 공부하는 거야? 세희야, 공부해? 무슨 공부해? 세희야, 밥은 먹은 거야? 어? 세희야.
아, 집사님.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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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공부해. 어, 미안해. 미안해. 공부해.
자, 여러분, 교회 안에서 친하던 친하지 않던 관계없이 살갑게 인사하는 모습 보셨죠? 이것이 작은 것 같지만 교회의 부흥을 돕는 큰 일이 됩니다. 저처럼 밝게 웃으며 인사한다면 주님께서 매우 기뻐하시겠죠? 네, 제가 좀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하실 수 있겠죠? 항상 누구를 보든지 밝은 얼굴로 인사합시다. 서로 격려하고 시행합시다. 우리 해드립시다. 할렐루야.